진짜 냄새 좋다.
들어가지 않겠지.
뭘 보고 계시죠?
보티첼리. 이런 게 약간 영어로 되어 있는 게 있으면 그냥 사서 뭐 영어니까 할 겸.
영어 아니야?
이탈리아 같아.
참 아쉽네요. 여기도 있는데?
이탈리아. 이거 보는
제일 귀여운 아기. 이 아기의 엽서를 살 겁니다.
저 앞에 어르신.
Faccio fattura. Eh? Com'è? Non si ricorda?
그러네, 빵 맛이 없네. And red.
Thank you.
Costoletta,
포크 있어?
어,
<laughs> I have two knives. <laughs>
그게 오리라고
이게 오리 라구고 이게 포케리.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
이거 먹어. 이것도 맛있어.
Vuole carciofi fritti? Tac.
맛있겠다.
먹은 파스타 중에 최고인 것 같은데?
<laughs> 맞아. 지금까지 그냥 비슷한 류를 많이 먹었는데 여긴 다르다. 여기 맛있다.
이건 뭐야?
아티초크 튀김이랑 치킨 튀김, fried chicken and fried artichoke. 와, 맛있어. 이거 시키기 진짜 잘했다. 나 아티초크 제대로 처음 먹어봐.
아티초크라는 게 뭐야?
식물.
식물 이름이야?
응. 진짜 진짜 너무 맛있어. 5개도 시켜 먹겠다, 이 정도.
다른 음식이 궁금해지는 것 같아.
음.
근데 그냥 모든 걸 떠나서 요리가 너무 맛있다.
음.
어떻게 이렇게 맛있게 튀겼을까?
이거 뭐 진짜 그냥 전분 묻혀가지고 다 튀긴 건데.
사실 약간 동태전 같이 생겼는데.
자기는 세 개 중에 1위가 뭐죠? 나도 이건데.
그 약간 감칠맛이 입에 척 붙는 감칠맛이 장난이 아니야. 먹어야 된다.
이 소스가 되게 맛있다. 그래서 지금까지는 1위 밴드다.
음.
세 개 충분히 과하지 않았어? 여기는 관광객뿐만 아니라 현지인들한테도 인기 많겠다.
너무 많이 시킨 거랬나?
이 정도였으면 하나 더 시켰을 수도 있긴 해.
근데 양적으로는 그냥 이렇게 시켜서 먹으면 딱 적당한 양이긴 해. 근데 이제 더 먹어보고 싶은 마음이 있어서 그런 거지.
어쨌든 마지막에 자기가 이걸 선택한 것도 신의 한 수가 됐어. 10분도 안 되는데 거의 다 먹었어, 우리가. 가뜩이나 배도 고팠는데 아주 맛있는 게 들어가니까 정말 최고구만.
근데 음식이 빨리 나오기도 했어.
생각보다 빨리 나왔어.
근데 디저트 먹을 거야?
먹어야 되지 않을까, 디저트도 한번?
My friend, good?
야, 그렇게.
But where are you from? South Korea?
Korea, Korea. <laughs>
I have to visit South Korea.
아,
So cool. But there's a lot of South Korean now. Yeah, a lot, a lot.
oh yeah, yeah, yeah. Because one famous YouTuber posted this place.
Yeah, I know, I know, I know.
So yeah, so, oh yeah, I know.
He's famous. He's famous.
So
Tell in Korea is all true. It's all true. It's like this. Thank you. But I want to visit Seoul because so
do you want some dessert?
some dessert? Yeah, I give it that card.
Yeah.
She say you're famous in Korea.
Yeah, because of the YouTube.
YouTube.
Yeah, YouTube.
Ah,
I'm
Son is my husband.
Ah, really?
Yeah, Sunday I ask many customer from Korea arrive and they say we
Oh, Korea? Yeah.
Can you
try to search on YouTube, but not search, no?
tell me the name?
We try.
Ah,
Thank you very much.
Can you tell me?
yeah.
Oh, you're welcome, you're welcome.
Grazie. Grazie.
So wait, this is the dessert here.
Yes, yes.
유튜브 찾아달라는 거야.
어, 나 찾았어. So this is the YouTube?
So,
And I, yeah, I will find you.
Okay, I look it for. I look. Okay, no, I find it. I made a screenshot now.
Ah, really?
quel
Sì, sì, sì,
Oh.
signore lì is the man I remember 2 years ago eating without say, no?
sì, sì, sì.
아.
Grazie.
Here, you guys are here.
Ah, yeah, this is us.
Sì, ok.
Ah, no, okay.
Yeah.
Ok, search better. I remember this man. Grazie.
Yeah. 그래서 이 디저트를 주문해야 되는데.
Yes, come.
Yes, we are ready. One tiramisu and one ice cream cake.
One tiramisu and one ice cream cake. Perfect. Thank you so much.
Thank you.
One tiramisu.
스푼으로 떠서 먹여줘. 나왔을까?
안 나와.
안 나왔겠다. 각도가 안 나왔겠다.
유튜브를 못 찾았었나 보다.
그런가 봐.
알긴 아는데.
근데 이제 한국 사람들 많이 오고 유튜브 보고 왔다 하니까 궁금했을 것 같은데 못 찾은 거지. 되게 뿌듯하다.
그러게. 대화하는데 약간 자기 열기가 올라오는 게 느껴졌어.
어.
기가 빨리면서 막 약간 아니 막 갑자기 막 한 사람 뭐 각각 와가지고 막 각각 한 사람씩 자꾸 막 말을
어, 어.
Tiramisu. Ice cream cake.
오.
Thank you.
라즈베리 티라미수, 어이구, 아이스크림 케이크. 아이스크림 케이크.
아, 진짜 꾸덕하다.
응. 내가 라즈베리 별로 안 좋아하는데 맛있다.
어, 여기 맛있다 진짜.
응. 그냥 믿고 시켜봤는데 맛있어.
뭐 이렇게 고민하시는 것 같은데?
그냥 저녁에 또 먹고 싶. 근데 없겠지, 자리 없겠지. 어제도 막 7시 없다고 했으니까.
그래도 자기가 좋아할 것 같다.
나 일단 이런 타르트 좋아하지.
자기가 좋아할 식감
어. 음. 음.
맛있어. 조합이 매우 좋아.
음. 맛있다. 이거 맛있다. 잘하는 집이다, 진짜. 맛있다. 뭘 시켜도 다 맛있네.
진짜. 그 혜자스러운 미소는 뭐야?
절로 새어 나오는 걸 어떡하니. 대만족스러워.
진짜 만족스러워.
<laughs> 진짜. 대만족.
나 진짜 요리 나오는 순간부터 정말 모든 게 다 만족스러워. 디저트까지.
음.
자리가 있다고 하면 자기가 오고 싶은 마음이 크지.
뭐 와도 좋을 것 같기도 하고. 근데 딴 데 가봐도 괜찮아.
그래.
우리 여행자니까.
그러게. 그렇지. 그냥 오늘은 여기는 이 정도로만 추억으로 남기고
어, 그래. 좋은, 아름다운, 퍼펙트한 추억으로 남기고.
아름다운 기억으로 남기고 우리는 이제
<laughs>
디스카운트도 해주고.
그러니까 5유로 디스카운트 받았어.
그래.
아주 만족하신 식사를 한 씨.
너무 좋은 좋은 기억을 만든 것 같아. 음식이 일단 완벽했어. 그리고 스태프들이 너무 friendly 했는데 이제 나 그런 거 좀 별로 잘 못 받아들이는 <laughs> 스타일인데 그런 나에게도 편안했다.
나는 같이 이렇게 카메라에 사진 찍을 때 정말 얼굴을 내 볼에 갖다 대더라고.
거의 아까 뭐 들어오는 손님한테 뽀뽀를 하시던데?
그래서 볼이 닿아가지고 좀 굉장히 당황스러웠지만,
볼이 닿은 게 굉장히 당황스러웠던 이유는 지성 피부이기 때문인가요?
그것도 느꼈겠지.
<laughs> 지성 피부.
논점을 좀 흐리시네. 어허, 여기 성당도 엄청 크네. 성당도 예쁘고.
성당 예쁘다. 앞면이 되게 예뻐. 여기 로마보다 좀 더 그런 크리스마스 마켓 느낌이 나는.
로마의 나보나 광장, 특이했지.
특이했대.
와우.
자기가 좀 좋아할 만한 스타일이야.
그러게. 진짜 다양하다. 그래도 오랜만에 뭔가 피렌체 와서 파란 하늘을 보는 것 같은 느낌.
진짜 거의 최초라고 볼 수 있어. 이 정도라도 지금 본 게 덕이야.
진짜 맞아.
원래 이런 거 뭐 하나하나씩 보고 하면은 시간이 많이 가는데 우리는 안 보지. 그냥 걸어만 와야지. 단테가 이탈리아 사람인지 잘 몰랐던 것 같아. 독일 사람인 것 같아.
이탈리아 이름은 아닌 것 같은 느낌이 들긴 하는데.
괴테 이런 느낌.
그래, 여기 성당들은 다 돈 내고 들어가야 돼.
산타크로체에 뭐가 있나 돈을 내고 들어갈 만한가 한번 보자.
여기까지 크리스마스 마켓이었습니다. 금방 갈 데를 정해서 다시 올게요. 저희는 지금 저녁을 먹으러 가고 있습니다. 저 앞에 사람들이 뭐 저기 7시 반에 여니까 사람들이 뭐 예약 손님들일 수도 있긴 하겠다.
저건 거 같아. 어. 예약일 수도 있는데 예약이면 저렇게 일찍 와야 할까? 하긴 우리도 일찍 왔다. <laughs> 뭐야?
그렇지. 일단 세웠을게.
저희 차고로 지나왔습니다.
우린 이거야.
아,
들어도 되나?
틀어나?
이렇게.
Buon appetito.
아, thank you. 하나를 시켰는데 두 개 나눠서 담아주셨어. 괜찮아?
애매한데? 먹을 수 있어.
어때?
되게 참치 같긴 한데 자기가 안 먹을 것 같아.
나쁘진 않은데 비리거나 이러진 않은데.
뭔가 이탈리아 와서 국물 음식 처음 먹어보는 것 같아.
그치?
담백한 게.
좋은데? 국물 킬러라 지금. 또르텔리니 하나도 안 먹고 국물만 먹었어.
근데 뭔가 국물을 먹을 수 있다는 게 더 좋아.
어, 그러니까 내가 필요하다고 생각한 건 아닌데 먹으니까 막상 좋다. 빵 맛있어. 정말 기대하지 않았는데. 올리브오일 달라고 하면 주는 것 같은데.
그래.
Can you have some olive oil? <laughs> Thank you. <laughs> 향기가 짱이야.
입안에 퍼지는 향기도 되게.
음. 향기가 진짜 좋아. Yeah, sure.
That's a great idea.
<laughs> 오.
Thank you.
You want lemon for the chickens?
Yep.
Yes, yes.
Perfect. The beans the coming.
오, 맛있겠다. 아, 진짜 냄새 좋다.
Prego, the beans coming.
Thank you. 아, yep. 두둥.
안 들어가지 않았겠지?
너무 맛있겠다. 부드러워.
냄새가 되게 좋긴 하던데.
어.
Yeah, we did. 진짜 고소하니 진짜 맛있다. 버터 다시는.
그 닭가슴살 너무 부드럽게 익었어. 이게 칼 들어갈 때 깜짝 놀랐어.
그렇긴 해. 진짜 부드럽더라.
너무 부드러워.
꼭 시켜 먹는 메뉴인 것 같아.
버터치킨? 응.
I do remember a lot of 닭가슴살이 어떻게 이렇게
그치?
맛있지?
너무 맛있어.
근데 왜 샐러드는 안 나와?
그렇게. 또 약간 누락된 것 같은 느낌인데.
어,
사실 제일 먼저 나와야 될 샐러드를 물어보면서 살라미를 같이 시켜주는 건 더. 근데 와인도 근데 약간 아티초크 파이가 그냥 식사 중에 하나로 들어가는
아티초크 파이. 좀 궁금해가지고 뭔지. <laughs> Big salami and artichoke pie. 우리 약간 식사 두 번 하는.
자기랑 나랑 함께 먹는다는 의미로.
야,
Buon appetito.
Thank you. 아티초크 파이. 그러니까 파이가 아니고 약간 여기 오믈렛 같아. 그리고 이게 짜니까 샐러드를 같이 먹어야겠다.
샐러드 짠데 괜찮겠어?
그냥 그래도 야채니까 같이 먹어야겠다. 음, 맛있어.
어쨌든 뭔가 되게 신선한, 약간 색다른.
그러니까 우리가 못 먹었던 메뉴를 많이 먹어본 것 같아.
음.
존나 맛있네.
오늘 하루 만족스럽습니까?
이렇게 먹으면 맛있어.
아까 자기가 우리 점심에 먹은 것도 이거잖아.
음,
버섯 느낌도 좀 나는 것 같기도 하고.
음, 음,
근데 튀겼을 땐 또 완전히 다른 맛이고.
음. 이게 되게 아티초크가 되게 고소해서 뭔가 아보카도 느낌? 그런 것도 나는 것 같아. 약간 부드러워서.
근데 이것도 난 약간 동태전 느낌이 좀 난다.
아님 말고.
살 야들야들한 동태전. 갓 해가지고 되게 반듯하고 약간 포슬포슬, 아, 맞아 맞아.
<laughs> 이거 맛있는 동네, <laughs> 맛있는 동네전.
사르르 녹는 약간. 근데 어쨌든 얘가 포슬포슬하고 얘는 탱탱하고 이러니까 되게 맛있긴 하다.
음,
색다르게 참 맛있다.
음. 메뉴 좋았어. 새로운 메뉴가 많았어. 만족하시나요?
만족스럽습니다.
저의 어떤 이끌음, 저의 어떤 리더십?
혼자 하고 민방위 해가지고.
우리는 전체, 샐러드, 만두, 치킨, 파이. 처음에 세 개.
그 닭간.
아, 닭한 여섯 개.
근데 어쨌든 오늘 매우 만족스러운 그 이탈리아 로마에서도 마지막에 그래도 저녁이
마지막. 그치, 그치, 그치. 좋은 마무리를 했지.
그렇지.
You want the dessert?
We are too full.
Yeah,
No problem.
Yeah.
If you want.
<laughs> Yeah, thank you.
How do you say no to this?
We didn't have any room for the dessert.
You saw that we ordered too many.
Absolutely.
<laughs> Yeah, <laughs> but it's our last night in Firenze, so yeah, that's why we tried as much as possible.
<laughs> It's very good, huh? Very tasty.
Right,
Yeah.
Oh, so good.
right.
Yeah.
It's one of our favorites so far.
Yeah. Yeah. Oh, really? 오.
상큼한 거 먹어.
Do we have €2 for us?
2유로 있어?
Two?
No.